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지금은 6시 11분입니다. 오늘 하루 끼야와 국민이의 24시간을 소개해드릴게요.
구독해주세요.
국민이가 지금 일어나려고 꿈틀꿈틀거리고 있어요. 국민이 일어났어? 아이고, 꿈틀꿈틀. 아니, 일어났네, 국민이? 아니야, 좀 더 잘 거야? 국민이 더 잘 거야? 일어났네, 국민이. 사실 저는 좀 더 자고 싶은데 국민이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더 잘 수가 없어. 그냥 엄마도 일어나야겠다, 그지? 국민이 기저귀 갈아볼까요? 이게 밤에 밤기저귀를 쓰고 있어요. 왜냐면 요즘에 잘 때 한 9시간씩 같이 자거든요. 보시면 빵빵해 엄청 많이 싸서. 우리 국민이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이건 찍지 않을 거야. 그냥 빵빵한 것만 보여주는 거야. 자, 기저귀 진짜 갈자. 오, 진짜 빵빵한데요? 이게 밤기저귀고 이제 좀 가벼운 낮기저귀로 바꿔줬어요. 자, 오늘 하루도 신나게 시작해보자. 자, 화이팅! 화이팅! 원래 씻지 않고 <laughs> 하루를 시작하긴 하는데 그래도 오늘 촬영도 있고 나중에 진짜 촬영도 있기 때문에 좀 국민이를 마리아한테 맡기고 저는 좀 씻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는 3층에서 자고 있어요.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자고 있네. 마리아, 국민이 좀 봐봐요. 전 좀 씻고 올게요. 자, 국민이한테 또 가볼까요? 국민이 잘 놀았어? 아빠가 잘 놀아줬어? 여기 오랜만에 올라왔지? <laughs> 자, 국민이 이제 엄마랑 놀자. 제가 아침에 기분이 좋기 때문에 그치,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장난감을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동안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좀 해야 됩니다. 노래 틀어줄까? 우리 국민 요즘 좋아하는 장난감. 자, 아침은 핑크퐁과 함께. 지금 청소를 다 못했어요. 어제 촬영하고 남은 설거지 누가 라면 먹은 거야. <laughs> 자, 어쨌든 좀 청소를 해볼게요. 아니, 아침 먹을 준비하는 동안 이 손가락에 끼고 지금 장난감 가지고 먹어도 거의 드는 수준인데. 자, 위에 올라가자. 이제 아침을 먹을 건데 근데 손이 없어, 손이. 어쩌지? 아, 이러면 되겠다. 자, 국민이 안고. 이게 아시는 분이 선물 주신 건데 뭐게요? 빵이에요, 빵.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거를 잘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라야 되는데 국민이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손이 없어. 아, 그래도 저는 한 손으로 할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강한 엄마. 이게 88겹이라서 88 브레드래요.
근데 진짜 그 기존에 먹었던 빵이랑 비교했을 때 되게 맛있어요. 저는 3분 좀 많이 구워서 고! 저희 아침을 소개합니다. 아까 구웠던 빵이랑 그리고 커피, 모유 수유 중인데 한 잔 마시기로 했어요. 그리고 요거트. 지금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4분의 1의 당이 줄어든 거. 근데 사실은 제일 좋은 건 안 먹는 게 제일 좋은데 <laughs> 배고프잖아요. <laughs> 일단 한번 먹방 한번 시작해볼까요? 빵 먹어볼까? 빵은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아, 맛있는데? <laughs> 아, 진짜 맛있는데? 이 초콜릿 맛이었구나. 요거트. 맛있다 이거. <laughs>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안 되는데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결국 유혹의 손길을 <laughs> 벗어나지 못하고 이렇게 초콜릿도 요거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clears throat> 기분 좋아. 아예 보니까 애기 키우시는 엄마들 중에서 밥 안 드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바쁘니까. 저는 청소를 하지 않더라도 꼭 매 끼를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왜냐면 잘 먹어야 힘이 나거든요. 네, 어쨌든 맛있게 아침 잘 먹었어요. 국민이도 손 맛있게 먹고 있네. 이제 국민이가 맛있게 먹고 있어요. 자기가 먹고 있는 손. 자, 그리고 자면서 손톱을 좀 깎아볼까요? 얼굴을 긁으니까 잘 잘라줘야 돼요. 갑자기 손 긴장되는데? 이렇게 바짝 깎아서. 제가 매일매일 깎는데도 얼굴을 긁어요. 지금 국민이가 자는 동안은 그냥 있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기획안을 씁니다. 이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기획안을 쓰면 컴퓨터로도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미리 기획안 짜놓고 촬영을 할 겁니다. 지금 9시인데 계속 자고 있어요. 오, 5분이 지나고 나니까 하얀 게 다 스며들어서 피부가 뽀송뽀송해지고 있어요. 야, 너 좀 오늘 오래 잔다. 오늘 10시에 촬영이 있어서 국민이 한번 조심스럽게 이동할게요. 좀 더 자. 엄마 일하러 갈게. 알았지? 뭐 자면서 반응을 해. 지금 CCTV로도 켜놨어요. 국민이가 잘 때 빨리 해봅시다. 지금 일을 끝냈는데 <laughs> 10시인데 국민이가 안 일어나네요. 잘 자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야, 너 일어났었어? 국민이 일어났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어? 너 뭐 하고 있었어? 이렇게 누워서? 아, 일어났는데 가만히 있었구나. 이제 좀 놀아볼까, 국민? 좀 이따가 바로 그 촬영 하나 하기로 했는데 피디님이랑 찍어야 돼서 기획안 좀 뽑고 그렇게 할게요. 일단 사무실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뭐 먹어 또? 국민 뭐 먹어? 자, 내려가자, 국민아. 사무실을 가는 길입니다. 멀지 않아요? 아니, 뭔가? 멀어요? <laughs> 멀지 않습니다. 사무실 도착! 여기가 지금 마리아 자리예요. 여기서만 인쇄가 돼서 마리아 컴퓨터를 좀 켜고. 재밌어? 재밌어?
기획안이 나오고 있어요. 와우. 국민이도 출연할 겁니다. 국민이 오늘 잘할 수 있겠어? 우리 국민 크리에이터. 어우, 잘할 수 있어. 자, 영상 찍을 준비합시다. 가서. 지금 촬영을 준비하고 있는 바쁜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님 준비 잘하고 계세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국민이도 잘할 자신 있어? 지금 피디님이 찍어주고 있어요. 국민이 편집해주시는 피디님이에요. 찍는데요. 쉿. 네. 촬영이 길어지고 있어요. 12시에요. 촬영이 생각보다 길어져갖고 일단 밥부터 먹고 와야겠어요. 이제 국민이도 힘들대요. 아, 근데 웃어주는 거야? 이제 국민 좀 내리죠. 덥지? 국민이 먼저 먹이고 저 먹어야겠어요. 국민아 좀 놀고 있어. 엄마 밥 좀 차리게. 시간이 얼마 없어서 이렇게 떡볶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배고프다. 국민 뭐 하고 있어? 오, 엉덩이 들면서 앞으로 전진? 아이고, 출발! <laughs> 완성이 됐어요. 치즈를 올렸고, 아, 국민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유식 의자예요. <laughs> 신기하죠? 이거 허술해 보이는데 되게 탄탄합니다. 국민은 여기 앉히고요. 먹을 거예요. 마리아는 지금 너무 늦어요. 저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그죠? 국민 밥 먹자. 국민 밥 먹어볼까? 국민 아직 못 먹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놀리는 거 아니야. 엄마 먼저 먹을게. 알았지? 침 흘리고 있어. 미안해. 아니, 너무 쳐다보지 마. 나 먹는데 민망하다 지금.
국민이 엄마 밥 먹는 거 봤어요?
전 다 먹었어요. 저는 영양제를 꼭 챙겨 먹거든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약인데 맛있어요.
이거 뭐예요?
그리고 유산균도 먹어야 됩니다.
이거 무슨 유산균이에요? 이거 무슨 유산균이에요?
저의 사생활인데 저의 약을 계속 보여주시는 거예요? <laughs> 보여줘도 돼요.
몸에 좋은 거 엄청 먹네요.
그리고 오메가도 먹어야 되고 먹을 게 많아요 지금. 지금 기다려주는 거야? 왜 밥 먹을 때마다 늦게 와요?
일하다 늦었어요.
에이. 국민이는 아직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안 돼서 이렇게 뺐어요. 밥 먹고 나니까 너무 더워요. 그치 국민아? 넌 안 더워? 잠깐만 누워있어. 국민이 잠깐만 누워있어. 알았지? 제가 진짜 신기한 선풍기 보여드릴게요. 되게 이쁘게 생겼죠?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코드가 있는데 코드를 빼볼게요. 전원을 누르면 켜지지롱. 짠! 여러분 무선 선풍기 들어보셨어요? 아, 근데 진짜 시원하다. 아, 근데 일단 예쁘죠? 이게 큐텐에서 직구로 구매가 가능한 겁니다. 이게 폰에서도 원격 제어가 돼요. 바람 세기 조절!
또 조절. 자, 국민 뭐해 뭐해? 애벌레랑 씨름해? 엉덩이 드는 힘 봐봐. 어우, 열정적이야. 오, 엉덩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 오, 엎드려. 이거 깜짝이야, 깜짝이야.
피아니스트인데요? 진지합니다, 국민.
짜자잔, 짜자잔. 혼자 앉을 수 있겠어? 자, 한번 빼보겠습니다. 과연 괜찮을 것인가?
자.
어? 어? 너 혼자 앉았어. 어머, 너 대단한데 지금? 야, 너 이제 조금 혼자 앉을 수 있어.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놀랬어, 놀랬어. 놀랬는데 울지도 않아. 아유, 놀랬지.
짜잔. 까꿍 안녕. 아프지 아프지 마. 금손 인정. 아, 역시 너무 잘났어.
이게 뭐지?